제- 되게 재밌는 게 한국이 너무 좋거든요.
음.
가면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신기하고 막 다 좋은데 조금 있다 보면은 집에 가고 싶은 게 캐나다야.
음.
집에 가고 싶은 게.
캐나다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캐나다에 이민 온 이민자들이죠.
음. 짜라란.
둘 다 이제 이십 년이 넘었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산 시간이 한국에서 산 시간보다 이제 압도적으로 길어지기 시작했고.
그쵸.
네.
훨씬 길죠.
이민자로서 살면서 어땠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꿈꾸긴 하잖아요. 요즘도 뭐 이렇게 어떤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고 싶다거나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은 사람들이 여전히 많고, 저희는 되게 감사하게도 어떤 그런 여건이 허락이 돼서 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해외에서 살고 있는데, 물론 어디에 살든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제가 좋았던 거는 일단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죠.
이민 처음 왔었을 때 언어도 안 되죠. 뭐 너무 외로웠고 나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음. 선입견. 약간 그런 게 머릿속에 있거든요.
선입견. 어. 음.
이제 어떤 탁 특정 이제 인종들을 생각하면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살면서 경험한 것들로 어 그게 어쩔 수 없이 저도 당하는 저희도 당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게 자꾸 평균을 내는 거죠. 어떤 경험들의 평균을 내기 시작하.
동양인들도
음, 음. 캐나다가 그 어느 나라보다 이민자가 많아요.
그 그렇겠죠?
예, 제가 봤을 땐 그 어느 나, 뭐 제가 나- 많은 나라를 경험해본 건 아니지만 그 뭐 그 ste 그 statistic이 뭐죠?
음. 통계.
통계를 보면 어.
오늘, 오늘 아니 그냥 이민자라고 까놓으니까 한국말 그냥 <laughs> 꺼버렸어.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완전 훈민정음 하면 우리 망할 방송 일 위.
어.
<laughs> 훈민정음 한글날 방송하면 안 되는 방송 일 위.
어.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통계를 보면 정말로 다 인종이 사는데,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오픈된 것도 많고 굉장히 한국에서는 와 이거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들도 많긴 하지만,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일 점 오 세 살아갈 때 좀 아쉬운 부분들과 속상한 부분들이 확실히 존재하긴 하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때 장점에 대해서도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어, 저는 저희만이 할 수 있는 색깔이 좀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저도 떠올랐어요.
그래서 캐나다의 어떤 문화적 습관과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국인으로서의 어떤 문화적인 그런 것들을 여전히 누릴 수 있는 것.
음.
전 그 아까 그 원어를 읽을 때 좋다고 그랬잖아요.
음.
전 한글로 읽었을 때 너무 이쁜 단어들과 영어로 봤을 때 너무 좋은 단어들이 존재한다는 게 너무 그걸 둘 다 누릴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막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 이런 걸 봤을 때 그거 영어로 절대 번역 못하는 시 중에 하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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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수많은 시들이 있지만 근데 그 원어로 봤을 때 아름다움, 그리고 영어로 봤을 때만 느껴지는 그 감성, 그걸 둘 다 느낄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작품들 볼 때 가끔 저는 호기심에 영어 영작을 보면서 한글 자막을 틀어놓고 아니면 한국 작품을 보면서 영어 자막을 틀어놓고 볼 때 이거 그럼 이거 번역을 이렇게 막 내가 혼자서 막 이렇게 뭐, 뭐라 뭐라 그러죠?
어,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어.
혼자 심사하고 있어. 아, 저걸 저렇게 번역하면 아 이러면 못 알아듣잖아.
아, 이런 이런 개념이 아닌데 약간 이런.
이렇게 하면 그거를 미스했잖아.
어.
<laughs> 약간 그런 것 그런 꼴값도 떨고.
자, 넷플릭스에서 연락 주세요. 네.
어, 넷플릭스 해명하고 싶으면 어, 넷플릭스 관계자분 와주시고요.
<laughs> 자막 자막팀 넷플릭스에서 연락 주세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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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 할 수 있는 게 즐거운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그런 재미도 있고.
음.
그래서 저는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한국인 일 점 오 세로서 한국인이지만 여기 북미 문화에서 자라온 사람으로서 너무 가엽습니다. 저는 북미 사람들이 이 맛있는 한식들을 고작 불고기 잡채로
그러니까 아니 근데 한식 확실히 인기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요즘 드디어 다양하게 드시더라고요.
아, 그거 맞아. 음, 맞아.
예전에는 이제 순두부 찌개집 거기 뭐 불고기 이런 것만 드셨는데 이제 진짜 다양하게 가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코리안 바베큐.
코리안 바베큐 그죠?
아 너무 좋아하죠.
한국에서는 그냥 바베큐라 그러죠.
아 네 죄송합니다.
음, 그,
시부로. 그래서 저는 그거를 둘 다 누릴 수 있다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고 저는 한국인 게 진짜 좋거든요.
음,
근데 한국인만이 갖는 특유의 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안 좋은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캐나다도 당연히 그 특유의 안 좋은 것들과 좋은 것들이 있을 것이고요. 근데 그것들을 둘 다 나름 잘 좋은 거를 잘 섭취해낼 수 있었다, 있었다?
맞아요.
그런 거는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음,
그리고 또 캐나다 살면서 아까 여러 인종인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다양한 문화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제가 못했는데 성인이 되니까 입맛이 좀 열리면서 여러 나라 음식들을 먹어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 정말 향신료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
그게 너무 재밌어요. 음,
그리고 이게 뭐 저도 들은 거긴 한데 여기 베트남 국수가 맛있대요.
무슨
캐나다가 다른 나라의 베트남 국수보다 예, 아니, 그러니까 아, 베트남보단 아니겠죠.
아 베트남보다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는 데가 엘에이라고 김종 김종국 씨가 그랬잖아요.
그쵸. 어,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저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여기 어 토론토 지역의 베트남 음식이 웬만한 나라 베트남 음식보다 맛있다고.
어, 캐나다 베트남 국수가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예.
음,
그래서 이게 다양한 인종이 살다 보니까 진짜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경험은 할 수 있다는 거.
음.
그거 너무 좋은 것 같고.
이티오피아 식당을 한번 가봤거든요.
어, 네네네.
근데 전 그게 너무 생소한 거예요. 이티오피아 음식이. 거기는 가니까 젓가락 숟가락을 안 줘요. 포크를 안 줘요. 손으로 먹는 식당에서 갔 들어갔는데 저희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식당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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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이티오피아로 너무 들어온 줄 알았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거.
어.
무슨 뭐 잔디 씨로 만든 자, 뭐, 거 이티오피아에서만 나는 무슨 잔디래요.
잔디씨?
이거 이름 까먹었는데 그래가지고 그걸로 만든 무슨 빈대떡 같은 데다가 각종 채소 무침 이런 거를 싸 먹는데 어 너무 특이했어요.
음.
어, 너무 신비한 그러니까 그런 거 경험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이 나라는.
피디님이 또 캐나다 고기 얘기하시네요.
아 근데 온타리오도 고기 유명한가요? 캐나다 알버타 소고기는 유명한 것 같.
뭐 그쵸. 네, 온타리오 소고기는 안 유명해도 거기서 알버타에서 많이들 들여오니까 고기 확실히 싸고 맛있죠.
음, 음.
여기가 고기가 싼 편이긴 하니까.
요즘 좀 비싸지기 비싸지고 있는데
아, 그쵸. 예. 그러니까 한우 뭐 이런 뭐 뭐라 그러죠? 그 일본의 그 기름 많은 와규 이런 거는 구하기 힘들지만 캐나다 싼 싸지만 되게 다양하고 맛있는 고기들 확실히 많은 것 같고 고기의 질이 좋죠.
와규. 음, 음. 그리고 고, 고기 구워 먹기가 너무 쉽죠. 여기 그냥 파- 그쵸.
아, 소풍 나가서.
그냥 파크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파크 가면 다 불판들이 있고.
어. 근데 그러니까 저도 한국이 예전에 좀 그런 부분이 좀 취약했을 수도 있었잖아요. 막 캠핑 가고 막 이런 것들 막 파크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음, 음,
근데 요즘 많이들 또 이렇게 많이 즐기시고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글로벌해지는구나. 많은 문화 그런 변화들이.
음.
그래서 저는 일 점 오 세로서 그런 서로의 변화들을 보는 게 저는 그 생각 많이 하거든요. 아, 이거 두 나라를 진짜 합치면 어마어마한 나라가 나올 텐데. 예.
한국이랑 캐나다랑.
예.
음.
갑자기 정색하고 쳐다봐서 저는 또 국, 아, 야.
아니 아니 갑 너무 생 너무 생뚱맞아가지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정말로.
아니, 왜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공무원들 이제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아니라 이제 정부가 일을 처리하는 걸 가끔 보면 공사 같은 거나 이런 거 보면 너무 답답할 때가 많아요.
아, 음,
물론 이유가 있고 이 나라는 사람의 인권을 되게 중요시 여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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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국은 인권을 조금 좀, 경, 좀 쉽게 여기는 그런 경우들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 약간 다수의 권리와 다수의 이득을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하- 개개인의 이득이랑 개개인의 편안함보다 그 한국은 그래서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노동자의 인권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캐나다에 비하면 좀 취약한 건 저는 조금 팩트 사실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너무 보호, 그러니까 캐나다는 그걸 너무 하다 보니까 돼야 할 일도 안 되고, 아 왜냐면 토론토 이, 이 하이웨이 고속도로가 공사가 지금 진짜 말이 안 돼요.
음,
이백 킬로미터면 긴데 그리고 지금 막 십 년 정도 계속 공사하고 있으니까. 근데 한국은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긴 했지만 손 그 진짜 손 스킬이라 그러나요?
음,
손재주라 그러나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쵸.
한국은 섬세함 이런 어떤 기술 가공 능력 이런 것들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음,
그분들이 좀만 그런 것들이 잘 연합돼서 인권을 챙겨주면서 그런 기술력과 어떤 좀 서로의 편의를 위한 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 참 좋을 텐데라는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죠.
음. 그러게요. 땅도 넓은데 좀,
그니까 그래도 이제 캐나다의 장점이라면 워라밸을 한국도 물론 워라밸을 요즘 많이 강조하긴 하지만 캐나다는 진짜 워라밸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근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한국은 어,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의 그만큼의 기회도 있대요. 어느 정도는.
음.
그러니까 노력한 거에 대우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로 열심히 하면은 뭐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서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 또 열- 좀만 열심히 하면은, 그러니까 물론 많이 열심히 해야겠지만, 아 예.
좀 위험한 발언일 수 있지만, 그죠? 그냥 하나 한 하나의 의견으로서.
이- 네, 아, 이게 이제 개인의 의견입니다.
네, 계속하세요. 어, 어, 어.
이제 출연자 이제 그 친구 얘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어 이제 이러는데 이제 그 친구의 얘기는 캐나다는 올라갈 수 있는 게 오히려 한계가 있는 것 같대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서 중간까지만 가고 거기서 그냥 나름 안주 안주라는 단어는 좀 불편한 단어고 그냥 딱 거기서 괜찮아라고 이제 딱 내려놓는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막 한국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들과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음. 약간 경쟁 사회적인 모습이죠.
어.
그게 한국이.
어, 어.
음,
근데 이제 피디님이 지적한 것처럼 이제 직업마다 다를 수 있고 경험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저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좀 느껴지는 게 캐나다에서도 물론 그런 사람들도 많겠지만 조금 그냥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시스템이 잘 돼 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물론 가난한 분들을 위해서도 잘 돼 있고, 그러니까 부자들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세금 많이 내야 돼가지고 이 나라에서는. 그래서 이제 근데 오히려 좀 중간 계층이 좀 잘 배려돼 있는 나라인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지금은 이제 한국이 더 내가 진짜로 살 방도가 없지 않는 한은 한국이 더 살고 살기 쉽지 않을까. 살기 쉬운 게 아니고 살기 좋지 않을까.
음, 음,
쉬운 거 어려운 거는 뭐 말씀하셨듯이 그냥 case by case인 것 같고 이게 다방면에서 살기 좋은 거는 한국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에 들어요. 저는 한국에서 안 살아봤기 때문에 이제 안 보고 한, 모르고 하는 소리일 수도 있는데 캐나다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한계가 있는 느낌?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더 나은 삶을 찾지 않는 느낌이에요, 여기 사람들.
음.
그래서 발전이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사람들은 불평불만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해도
그쵸. 스포츠 팬들한테서 그게 또 드러나잖아요. 아, 그러니까 진짜 빡치는 부분들이 많죠.
음
스포츠 팬으로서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불평불만을 뭐 잠깐은 해도 이게 뭐 공식적으로 어디 가서 탄원을 한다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대대적인 발전은 잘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반면 그렇죠.
음, 발전의 여지가 조금 음, 덜할 수 있죠.
한국 분들은 이제 조금이라도 뭔가 잘못돼 있으면 어 이거 잘못됐다 이래가지고 이제 복, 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왠지 더 많은 것 같다라는 그 문화적인 건지 그냥 제 개인적인 관찰은 그래가지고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바뀌고 더 좋아지고 계속 그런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문제 의식을 제기하고. 음. 그러니까 확실히 한국은 저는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이민자들이기 때문에 매년 들어가는 거 솔직히 힘들고 좀 텀을 두고 좀 시간을 두고 들어가잖아요.
음,
근데 들어갈 때마다 확실히 전 좋아지는 건 느껴요.
음,
시민 의식도 올라가는 게 느껴지고 저는 그거는 되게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기사들을 읽어보면 뭐 여러 가지 갈등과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 있겠죠. 근데 그게 없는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요즘에.
맞아요.
그러니까 또 이거는 이제 저희가 본 일 점 오 세 시선이기 때문에 뭐 저희의 개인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또 한국에 있는 분들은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일 점 오 세 분들은 다른 부분을 보실 수도 있고.
음, 음, 음. 많은 일들이 사람 by 사람, case by case죠. 상황 by 상황, 사람 by 사람이죠.
음,
그죠? 어떤 분들은 여기가 좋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제 되게 재밌는 게 한국이 너무 좋거든요.
음, 음,
가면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신기하고 막 다 좋은데 조금 있다 보면은 집에 가고 싶은 게 캐나다야.
음.
집에 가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제 집이라는 개념은 캐나다에 속해 있는 거죠.
어. 음. 그니까요. 그게 너무 흥미로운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어 제가 뭐 어디를 가서 한국 사람들 보면 어 한국 사람이다 이러고 외국 사람들 보면 외국 사람이다 이러거든요.
음,
캐나다에서 캐나다 사람을 봐도 저는 어 외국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내 나 나도 내국인이고 <laughs> 저 사람도 내국인인데 음, 음.
음, 여전히 외지. 바깥 외지. 어, <laughs> 사실 캐나디안인데 다 같이.
근데도 한국 가면은 집에 가고 싶다는 캐나다라는 게 참 제 성격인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런 걸 수도 있고 그죠?
음, 결혼을 하셔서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네네네.
집이 여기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캐나다 오는 게 마음은 확실히 편해요. 근데 그게 그거는 이제 익숙함에 저는 익숙함의 이슈일 수도 있을 것 같고 한국에서 살라고 하면은 어, 못 살 것 같지만 전 항상 좀 마음 한켠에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음, 음,
나를 낳아준 조국에 뭔가를 갚고 싶다.
음.
그런 생각은 좀 있어요. 왜 이렇게 심지어 저는 군대도 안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를 아무래도 꺼낼라 그랬어요.
어, 어.
이게 항상 죄인의 마음으로 있는 게 남자로서 어, 어,
그쵸. 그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그게 왜냐면 내 친구들이나 내 나이 또래는 다, 특히 제가 군대 갔을 때 아직도 이 년 넘게, 지금은 일, 이 년 아래라지만 이 년 넘게 이제 갔다 온 거고, 나라를 위해 섬기고 수- 어떤 희생을 한 건데, 그러지 못한 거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있고, 고마, 그러니까 저는 확실히 한국인으로서의 긍지는 있거든요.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뭔가 갚고 싶다는 마인드는 좀 늘 있죠.
음,
네. 저는 그래서 <laughs> 한국 국적 포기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가슴 아프고 힘든 길이, 힘든 여정이었다.
맞아요. 어렸을 때 저희는 이제 부모님이 국적을 포기하시고 캐네, 캐나다 국적을 따시면서 저희는 그냥 자동으로 그렇게 됐거든요.
네.
음. 근데 저희도 어렸을 때 저희도 뭐 했던 것 같아요. 한국 국적 포기하겠냐 이런 거를.
음, 음,
근데 저도 좀 이상했던 기, 기억이 나요. 아기 때인데 저희 형은 되게 저희 형도 약간 되게 그랬었어요.
음. 아, 이게 좀,
어, 저희 형은 자기 군대 가겠다고 막 그랬었어요.
음, 음.
그 애국심에 불타가지고 중이병 중학생이었으니까.
피디님께서 그 질문을 하셨어요. 그럼 두 분은 조국이, 조국이 어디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음, 한국이죠. 그래도 조국은 음, 조국이라고 하면 한국이라고 하죠.
저도 한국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조국이라고 얘기하면 한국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캐나다인으로서의 그 국적 취득을 했지만, 좀 됐지만, 항상 who, like, where are you from? 뭐 그러니까 who are you? 누구, 넌 누구야?
음,
라고 그러면은 항상 I'm Korean Canadian이라고 얘기해요.
음,
Canadian Korean도 아니고 저는 항상 좀 proudly Korean Canadian. 나는 한국 한국계 한국계도 아니죠.
음, 음, 음.
한국인이자 캐나다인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그거 질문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 살면서 이제 뭐, 뭐 유튜브나 뭐 예능이나 인터넷에서 많이 풍자를 하는데 이제 저희가 인종이 다르다 보니까 뭐 캐, 백인 Canadian이 와가지고 Where are you from?
음,
이러면은 어디서 왔냐 이러면은 이거를 옛날에는 되게 고민했거든요.
음, 그쵸, 그쵸. 어,
이거를 얘가 내 인종을 내 국적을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내가 어디 사는지 물어보는 건지.
음, <laughs> 어,
요즘에 그냥 토론토에서 왔다고 하거든요.
어.
근데 뭐 그런 풍자 많잖아요. No, where are you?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are you from?
From? Yeah, <laughs> where are you from?
<laughs>
막 그래서 그거 재밌는 것 같아요. 요즘에 좀 예민하잖아요. 그 정치적으로 옳게 하자는 그런 것 때문에 피씨 때문에.
맞아요. 요즘 이런 이슈들이 좀 예민하죠. 네네.
그래가지고 한 번은 제가 Where are you from 이랬는데 제, 제가 이해한 뉘앙스는 내가 어디, 어디 나라 사람이냐라고 이해해가지고 Korean이라고 Korean이라고 저도 Korean Canadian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랬더니 그분이 당황하면서 아니 아니 어디 어디 사냐고.
아, 어디서 너 어느 지역에서 왔냐고 그랬더니 갑자기 왜?
<laughs> 아, 음 그랬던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
음. 그래서 저는 전 웃긴 게 뭐냐면 이것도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 캐나다 캐나다 국가를 몰라요.
어,
못 외웠어요. 아직도. 그 고등학교 때 삼 년 내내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음 가사 바뀐 것도 모르겠네.
그거 바뀌었어요. 킹으로?
아니?
여왕 가사가
아, 여왕 얘기는 안 나와. 여왕 얘기 나오나? 오 캐나다.
퀸이라는 가사가 있어요.
아 있어요?
왜 있지 않아요, 피디님들?
퀸. 저희 캐나다 <laughs> 저희 정부에서 나오셔가지고 여기 시민권 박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 이거 갑자기 영, 갑자기 이날은 자막으로 영자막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캐나다 국가를 멜로디만 알고 가사 다 못 외우고 근데 아직도 애국가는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다 외워요.
음 맞아요. 음 진짜로 사절까지 다 외워요?
다 외워요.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아는 분이랑 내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보, 본인이 막 자꾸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와 그거 진짜 대단하다.
여기서 오래 살아놓고서는. 그래서 너 애국가 불러봐 이랬거든요.
어
그랬더니 이제 저는 이제 해냈죠. 네.
저는 오캐나다를 여기서 학교 다닐 때 그쵸 애국가 한국말로 하면 애국가가 한국 국가가 애국가잖아요.
오 캐나다가 캐나다 국가 얘기죠. 예. 애국. 그러니까 그건 한국 것만 애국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한국 한국의 애국가, 캐나다의 오캐나다, 그죠?
그러니까 캐나다를 애국가라 불러요? 아, 그쵸, 그쵸. 어, 어.
그거를 학교 이제 뭐라 그러죠? 조회 시간이라고 그러나요? 아침에 어, 그때 매번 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공산당 같지 않아요?
조례, 저, 저 조회 시간 맞죠? 예. 어, 그러니까 여덟 시 십오 분에 무조건 서가지고 방송, 나 라디오 방송 나오는 거 그래서
<laughs> 딱 서가 일어서서 어 일어서서 어 지금 생각하면 무슨 그거 같아. 헝거 게임 이런 거 같아.
이거, 아니, 이거, 이거 해, 아니, 그러니까 한국에서 했었어요?
<laughs> 이런 건 안 하지. 캐나다는 안 하지. 한국에서 했죠.
네, 저 이거 했었거든요.
음 군인분들 이렇게 하시는 거 너무 멋있어.
국기에 대한 경례. 어,
아무튼 저는 오캐나다 다 외우죠.
아까 못 외운다 그랬잖아요.
아니 애국가를 모르는 거야.
아, 와, 진짜 큰일 날 사람이네요.
애국가는 일 절밖에 모를 것 같아. 어, 어. 일 절 아는 게 어딥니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 하, 이거.
아, 멜로디 빼면은 이- 뭐요?
어, 아니, 아니. 한은임이냐, 한아님이냐.
아, 그거는 여기서 할 토론은 아닌 것 같고 이게 굉장히 복잡한 토론이에요.
어. 그죠. 하, 아, 그래요? 어, 이거 듣고 싶다, 나중에.
예. 이게 제 그 논문에도 잠깐 들어간 부분인데 굉장히 복잡한 토론이에요.
어, 진짜로? 어, 나 이거 너무 궁금하다. 어.
예.
아무튼, 하나님으로 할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음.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음.
맞죠? 음.
남산 위에 저소나무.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철갑을 두른. 어?
<laughs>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바람서리. 어, 이렇게 해서.
오, 나, 너 알았어.
어. 네.
어, 애국가 맞아. 공식적으로 하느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죠? 음.
네, 공식적으로 한은님이라 나와 있는데 저거 이제 토론이 됐죠.
음. 음.
네. 어떤 일 점 오 세로서 저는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이민 생활 저는 후회 없이 잘 살고 계신가요? 갑자기 너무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야 되나? <laughs> 어, 그쵸. 뭐 지금, 지금 이 방송하는 것 자체도 그 일 점 오 세라서 뭔가 더 하는 느낌도 있어요.
맞아요.
제가 만약에 한국에 있었거나 외국인, 뭐 외국인이었거나 <laughs> 이 세였거나 그래도 잘 안 할 것 같아요.
음.
이게 한국말이 그리워서 한국말을 하고 싶어서 이런 것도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일 세 분들에게도 극명한 장점과 단점이 있고 이 세에게서 보여지는 극명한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일 점 오 세가 조금 더 본인의 정체성에 대한 자존감과 어떤 자신감을 갖는다면, 뭐 제가 일 점 오 세가 그런 게 아니라 저는 또 나름 세대 간의 갈등이나 또는 나라 간의 어떤, 어떤 뭐랄까요? 갈등 또는 차이?
음.
이런 것들을 잘 다리 역할을 놔줄 수 있는, 그래서 서로 잘 흡수할 수 있는 어떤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아브라함도 이민 간 거죠.
음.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이민들 보면은 아예 성경의 구원의 역사가 이민으로부터 시작했다고 봐도, 근데 뭐 그래서 이민자 짱짱맨 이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어딘가로부터 떠나서 새로운 곳을 향해 나아간다는 그런 면이, 그러니까 일 점 오 세가 단순히 이제 캐나다로 이민 온 것도 일 점 오 세가 되지만 정말로 나, 나의 어떤 그런 편안한 공간에서 떠나서 다른 공간으로 나아가서 생기는 사이성.
음. 음. 음.
저는 그것도 나름의 일 점 오 세성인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렇게 보면은 일 세대 이민자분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것 맞죠.
어.
일 점 오 세가 잘할 수 있는 거는 그분들의 희생이라는 토양에서만이 가능했던 거죠.
음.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다른 나라로 가면은 그게 저희가 이제 일 세대 이민자가 되는 거잖아요.
음.
뭐 예를 들면 지금 말이 안 통하는 네덜란드나 독일에 가서 지금 정착해서 살아라 이러면 전 너무 막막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 항상 생각하면은 저희 부모님 세대가 진짜 와, 어떻게 그런 용기를 갖고 아이들을 데리고 그것도 그 아이들을 데리고 그런 낯선 곳으로 갈 수 있는지.
리스펙트죠, 진짜. 음.
저희 부모님, 저희 아버지 아직도 영어 잘 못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이십 몇 년을 말이 잘 안 통하시는 곳에서 그렇게 지내시는 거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음,
그러니까 대단하세요. 그분들의 희생은 절대 어떤 무시되어질 부분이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세대 간의 갈등도 사실은 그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일 세 분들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의 윗세대 분들에 대한 우리의 많은 생각들이 있겠지만 우리의 부모님만을 놓고 보면 최소한 참 많은 것을 내어주셨다.
음.
네, 너무 감사할 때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저희
네, 이렇게 어쨌든 저희가 이민 시리즈를 좀 계속 할 것 같아요. 이민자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은데 저희가 그걸 위해서 좀 밑밥을 깐 거고, 네, 아무튼 저희들의 나름의 간략한 소개가 되었길 바라고요.
엄청 깔았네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의 티엠아이는 Too Much Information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습니다.
네. Canadian Korean은 솔직히 좀 말이 안 되지 않나요?
I don't care.
<laughs> TMI, too much information.
<laughs>
음. 이제 막 혀 굴려도 되죠?
Oh yes.
<laughs> 그 한국 가서.
Oh yeah. Skirt. <laughs>